진짜.
바스티온.
노는 거겠죠, 이 설마.
아니에요. 저건 진짜로 할 수 있어요.
라인 있어서 몰라였어요.
그 감시기지 여기 공격 2층에서 루시우 이속 버프 받고 바로 점프하면 비행기로 이게 착지할 수 있거든요.
아, 노는 거겠죠, 이 설마. 와, 재밌겠네요, 그거.
아니에요. 저건 진짜로 할 수 있어요. 이속 버프 받고 점프하면 바로 비행기로 안착해요.
라인 있어서 몰라요.
바스티온이. 감시기지 여기 공격 2층에서 루시우 이속 버프 받고 그렇게 오면은 비행기로 이게 착지할.
아, 바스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면?
네, 그럼 진짜 할 수 있어요.
와, 재밌겠네요, 그거.
진짜로 할 수 있어요. 이속 버프 받고 점프하면
라인 있어서.
끼님 잠수인데?
게다가 라인도 같이 점프해서 자리만 잡는다면 뚫기 되게 쉬워 보이거든요. 자리만 잡으면.
합체 로봇이에요. 합체 로봇도 아니고 무슨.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러면? 네, 그럼 진짜 할 수 있어요.
와. 와, 재밌겠네요, 그거.
2층에서 아마 바로 점프 들어가겠네요.
끼님 잠수인데?
게다가 라인도 같이 점프해서 자리만 잡는다면
진짜? 와.
자리만 잡으면.
합체 로봇이에요.
아, 역시 이 제 예상대로.
합체 로봇도 아니고. 와.
아, 이거 바스 쓰네요.
예상. 예, 바로 2층에서 아마 여봐요. 바로 가요 이게. 봐봐요.
바로 차징.
게다가 라인.
와, 재밌다. 진짜? 와.
아, 역시 제. 아, 감귤 들어갔지만 바스티온 있어요.
원숭이 죽어요.
안 돼요, 안 돼요.
바스 쓰네요.
원숭이 안 돼요. 여봐요. 바로 가요. 이거 디바로 바꾸셔야 될 거예요.
바스를 계속 쓸 거면 정크나 나와야 되는데.
디바로 바꾸셔야 될 거예요 아마. 탱커를 하시.
원숭이 죽어요.
아, 자리하로 바꾸셔야 바스티온 있어요. 안 돼요, 안 돼요.
와.
이거 디바로 바꾸셔야 될 거예요. 2층을 아예 신경을 안 쓰죠.
합체 로봇도 아니고, 와.
2층을 전혀 신경 안 쓰고 있어요 지금. 디바로 바꾸셔야 될 거예요 아마. 탱커를 그러니까요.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이거.
디바.
와. 디바.
이제 매트릭스로 저렇게 해야 되는데 아, 바로 부서집니다.
합체 로봇도 아니고, 와. 따라딴딴딴. 빵. 빵. 쓸 필요가 없죠, 이거.
그러니까요.
빵.
바스티온 바로 벌써 궁 썼어요.
디바. 디바.
이제 매트릭스로 해야 되는데 아, 바로 부서집니다. 여기서 노려볼 만한 거는 비행기 위에서 이제 시야 안 닿는 곳에서 견제하는 것 뿐인데 바스티온 바로
따라딴딴딴. 안 될 것 같아요, 라인 때문에.
예, 라인 때문에 그것도 힘들죠.
이거 내가 보기엔
파란 팀이 지금,
정크나 파라 써야 돼요.
정크랫이 나와야 돼.
여기서 노려볼 만한 거는 비행기 위에서 이제 시야 안 닿는 곳에서 견제하는
네. 디바 나와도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알기로는 저기 감귤행님 팀에 그게 없거든요.
이거 정크랫 나와야 돼.
디바 정크랫 가능하시.
와, 저 바스만 살리네.
정크를 쓰실 수 있는 분이 없나?
바스만 바라보고 있네요.
이때 이러면.
진짜 거침없이 밀고 나갑니다. 한
와.
이게 정크랫이 나와야 돼. 내가 이거 당해봤어.
완전, 와, 한 번도 안 바뀌었어요.
번도 안 막히고.
와, 대단해. 수고해요, 바스.
아이고, 바스 죽었네요.
방패를 안 올려줬어요.
근데 괜찮아요.
올려줘야 하나.
코앞이에요, 코앞이에요.
그것도
<clears throat> 와, 근데 거의 9분 가까이를 막아야 돼서 이거 진짜 많이 빠질 텐데.
다음 게임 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저는 다음 게임 갈 것 같은데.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가봅시다.
가서 자리 잡았어요. 방벽 때려요.
모두 발사!
궁극기 뻘궁.
빵.
뻘궁 나왔습니다.
결국 나왔어요.
지금 루시우도 뻘궁 같죠? 루시우도 뻘궁 있어?
경환 형님 자리 잡았어요. 잘 도망갔어요.
리퍼 뒤치기 갑니다만 걸렸어요.
파라팀 잘하고 있어.
뒤치기 가는데 걸렸어요.
이거 죽을 텐데.
아, 죽으셨습니다.
아, 이러면 이제 바스 빼야죠.
오, 파라팀 잘하고 있어.
이러면 바스 없어요, 이제. 화물이 너무 멀리 있어서.
아싸, 안 빼네.
예, 바로 바꾸셨습니다.
뺐어요, 뺐어요.
바스 빼야 돼요, 이렇게.
근데 지금까지 민 시간 너무 빨리 밀어가지고 남는 시간이 되게 여유롭거든요.
그러니까요.
천천히 간보다 갈 수 있어서.
근데 하우만 이기면 그걸로 게임 끝이라서 이게. 과연.
이제 여기 공격 측에서는 감귤 계시고 여기 2층을 빨리 먹어야 돼요. 저기 2층을.
리퍼 뒤치기 하네요. 리퍼 공각 보고 있어요.
경환이 형 봤어.
아쉽네요. 저도 초월 비트 뻔했어요.
경환이 형 2층에서 일단 프리 딜은 하고 있습니다만 위협이 안 돼요.
형님 다 잡.
혼자예요. <laughs>
1인공 쓰네요. 오!
<clears throat> 와, 때문에
루시오가 잘렸어요.
아, 리퍼 뻘궁.
아니, 이거 1인공 썼어요.
사장님.
형님 잡으려고.
아,
아.
깔끔하게 밀었네요.
깔끔합니다.
최고의 플레이.
<laughs>
<laughs> 네, 여기서 1인공 썼어요. 1인공.
탁월합니다.
나왔다. <laughs> 강술래. <laughs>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조합은 뭐 비슷, 정석조합 가네요.
<clears throat> 설마 똑같이 가나요, 이거?
바로 응용합니다. 바로 응용.
<laughs>
바로 응용합니다.
아,
상대팀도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을 텐데.
네, 생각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설마 똑같이 하겠어 싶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여기서 화면 그래픽 최상으로 하면 바깥에서 보이죠, 이거 바스티온 쓰는 거. 방금 얼굴.
아, 그래요? 그런 것까지 몰랐네요.
와, 역시 이것도 과금 시스템이네, 과금 시스템.
아, 서로 똑같은 전략이라니.
어, 아, 아닌 것 같은데. 에이, 설마 라인도 없는데 안 할 것 같은데요.
아니요, 지금 놀려고 다른 걸로 바꾸신 걸 수도 있어요. 흑기형이 아마 라인 하실걸요? 제가 봤을 땐.
오,
제가 볼 땐 흑기형 라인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똑같이.
<laughs> 어, 진짜 가네요.
아요, 다 2층으로 가요. 똑같아요.
근데 이거 치우가, 아, 있구나. 가죠.
똑같아요, 이거. 바로 합치로 못 갑니다, 이거.
이속 안 끼네. 이속 끼면 됐는데.
바스티온 혼자 따로 가요?
어?
야, 바스티온 못 올라왔는데.
따로 가면은 이거 합류가 늦어지면 위험한데요? 방벽 이제 깨질라요.
화면 못 가죠.
경환이 형이 처음 하나 보네요.
방벽 이제 깨져요.
이거 바스티온 아무도 안 보고 있어.
경환이요? 경환이요?
아니, 라인 방벽 다 부수실 자리를 잡았어요.
이거 처음 할 때 이거 그 루시오 이속을 안 꼈어요. 이속을 켜야 하는데. 아, 웃지 마세요. 웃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웃으시면 다른 분들. 어?
바로 또
어, 공생겼네요 이 사람이.
이거 바스티온 실패하자마자 바로 바꾸셨죠?
이거
그래도 뭐 쭉쭉 밀긴 하네.
아, 다시 이사장님 뒤치기.
사람팀이 너무 잘 잘라요.
흑기 혼자 가만히 있어. <laughs> 흑기 혼자 가만히 있어.
이거.
버스 운행합니다.
흑기형 혼자 밀고 버스 운행하시네요. 아,
<laughs> 분노. 이사에 대한 분노. 불쌍한 흑기형.
여기 자리 되게 애매해요. <laughs> 화물 자리 되게 애매해요, 여기.
그러니까 2층 먹을 수도 없고 지금 상황에서.
아, 2층으로 과감하게 나가주고 2층에서 나가죠. 디바 못 끌었어요.
로봇 대전 중이에요. 로봇 대전 중. 상대는
바로 자리하고.
나 죽어요.
아,
나 죽어요.
궁 잘 들어간대. 아, 방벽.
아하.
바로 카운터 쳐주고.
아, 팀 떨어지잖아요. 날라오는 거.
어우!
아, 이거, 아, 자리야 땄어야 됐는데.
1등,
보자마자 바로 잡고.
좀 아쉽네요. 아, 저 자리야 개핀 거 알고 있죠? 아, 자리야 바로 잘라주고.
그 와중에 빈집털이 하고 있어요, 빈집털이.
몰래 밀고 있었어요, 지금.
백도 성공. 아우, 디바, 디바.
아직 다 화물이 아니죠?
후지했어요.
아니, 죽였다.
스폰 시간 벌었네요.
바로 자리 잡아야.
에덴이가 잘하네.
경환 형님 불났어요, 불났어.
<laughs> 내생님 딸리셨어요.
아, 경환이 형.
오, 진짜, 잘하시는데? 이 사람님 뒤치기 합니다. 근데 뒤치기 안 돼요, 이거. 이 다구리.
<clears throat> 아, 근데 라인,
오, 오, 오!
아, 라인구.
다리야, 응, 아, 응, 아, 사망. 루시오 혼자 깜치다가 죽었어요.
사장님이랑 감귤이님이 2층을 잘 잡고 있긴 한데 밑에서 지금 다 터지고 있어요. 밑에서.
이거 파란 팀 잘 박았어요. 아니다. 다 죽었구나. 디바님 나이스, 디바님 나이스.
까비.
오.
빨리 와야 되는데, 다?
막았네요. 피 관리해야 해요. 예, 볼피. 이제 민두님 궁 있고, 강글님 궁 있고, 파란 팀 궁 전부 다 있어요. 디바, 아니다. 두 개, 두 명 빼고. 수비가 어떻게,
지금 비행기 위쪽에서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비행기 위쪽.
어휴.
사장님이 빠지셨고.
사장님 도망가셨고,
아하, 이거 궁.
와.
오! 궁 잘 썼어요.
아니.
어?
나이스, 나이스.
님 사망.
자리하고 호흡 못하게 막아갖고. 나 솔저 3층 비행기에서 프리딜.
오.
지금 앞에서 누가 흔들어야 되는데?
경환님 궁 썼어요. 다 숨었어요.
이거 솔저가 존재감이 없어요.
아리아 딸피. 암을 밀었어요, 결국은.
사장님 솔저가 지금 존재감이 너무 없어요, 지금. 지금 수비 측은 빨리 빠져야 될 것 같은데 공격 측은 지금 리스폰이 막혔거든요.
레스님 잘하셨어요. 저걸 살았네.
아, 나와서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라인 혼자 저 멀리서 뛰어오고 있어요.
<laughs>
<laughs> 가짱죠.
예, 사장님 잡고요.
<laughs> 재밌네요.
수비 측 완전 전진수비예요.
리퍼 뒤치기 하고 있어요.
혼자인데, 아, 못 잘랐네.
디바한테 걸렸어요. 다구리 봐세요. 집단 폭행. 도망가고 있지만, 예, 안 돼요, 안 돼. 금살.
<clears throat> 지금 솔저가 2층 프리 딜이어서, 아, 이거 지금 겐지가 커버 쳐들어가죠.
와. 어? 다리하고. 와, 사면님 다 잡았어요.
갈라. 이제 라인 혼자 이거 그냥
아이님이 저기 있어요, 강하게.
아니, 혼자 남았.
왜 저기 있지?
화물.
쓰셨는데 실패하셨어요.
아.
디바 살아갔고. 아, 이거 5번 수비하다가 이거 솔저 잘리면 큰일 나거든요. 아, 살았네요.
이쁘게 나왔습니다. 쏘고 있어요. 어? 잘 들어간대요. 과연? 앞에 있어요.
너무 앞으로네.
아, 로드 잘라줄 거예요, 방금. 좋았어요, 이거.
팀포형 중에 지금 감귤
예님 도망갔, 어우, 사망.
아, 이거 디바 잘리면 이거 한 번에 밀리거든요.
아, 망치 물렸다.
오, 사장님 살았어요.
와, 잘 들어갔고.
서브님이 지금 앞에서 어그로를 다 끌어주셨네요.
거의 파란팀이 막았어요. 잘 막았어요, 파란팀이.
지금 뒤에서 솔저 혼자 지금, 오, 아, 1인궁 맞았어.
정한이 형 혼자 열심히 1입니다.
<laughs> 개피였죠.
<laughs>
분명히 개피였는데 그냥 궁을 쓰네요.
아예 그냥 저분만 죽이시겠다고 작정을 하셨죠.
이 사람이 정한이 형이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저분만 죽이시겠다고.
그러니까요. 2인공은 두 번 본 것 같은데.
두 번째입니다. <laughs>
디바 로봇 깼어요. 디바 폭행 성공.
다시 지금 전진포지 잡았거든요, 수비팀이.
아, 근데 이러다가 진짜 한 번 잡히면은 훅 밀리거든요, 이거. 이렇게 전진해서 잡으면. 2층 잡고 있는 거.
화물이 많이 밀려가지고 좀 재밌네요. 이거 위품만 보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수비층 2층 올라가야 돼요, 이제.
디바 끌렸고?
어?
아, 다리하고.
잘 들어갔어요.
아, 지금 디바가 막고 있어요.
과연?
디바가 막아요. 디바가 다 막았어요.
오.
아, 라인 방금 잘 막아줬는데 아쉽네요.
파란팀이 이제 잘 말아쳤어요. 와.
디바가 잘 막긴 했는데 나머지들을 못 버텼죠. 옆구리들을.
이 사랑님이 지금 애기도 찍으러 갔어요. 도망치고 있어요.
와, 리퍼 무슨 여기까지 지금 뒤에 아예 뒷포지션 잡았거든요, 이거.
이거 서부 영화 찍고 있네요.
리퍼랑 1대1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응, 사망.
근데 수비 측에선 저건 큰 타격이 안 돼요.
아, 저 자리아를 짜내야 되는데.
어?
디바공?
수고해요, 사맹님.
아,
아, 잘 들어갔죠.
어.
아, 이러면 확 밀리죠.
아, 밀려요, 이거.
너무 커요.
다시.
킬, 아, 확 밀렸어요. 다 죽었어요. 다 죽어요. 다 죽어요.
너무 보스 됐.
이스포츠 꼬였어요, 약간.
아, 다 잘렸습니다.
리퍼 혼자 했어요. 리퍼 혼자.
그 뒤에서 이거 궁각 한번 재는데 겐지가 보죠 이러면. 아, 못 올라갔네.
아, 못 봤네요. 안 봤어요, 안 봤어요.
과연? 과연?
이거 지금 리퍼.
리퍼님 나가면 안 돼요.
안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오, 저, 오. 내려간다.
갑니다, 갑니다.
와, 루시우 궁. 아, 나오기 전에 바로 죽네.
두 마리 잡았으면 괜찮아요.
사장님이 잘 잘랐어요. 되게 잘.
야,
오! 궁 대박을 여기. 와.
와. 흑인이 나이스.
벽치기 방금 진짜 잘했어요.
전별이에요, 거의.
화물, 화물.
다시 수비 쪽 전멸이에요.
아, 이거 화물 한 명 더 왔으면 이거 미는 건데.
화물 막는 사람이 없어요. 화물 막는 사람이 없어요. 화물 막는 사람.
자리야님 혼자 있는데, 자리야님 막고 있어요.
화물 한 명.
루시우도 같이.
공짜, 사운드.
에생이 궁, 에생이.
오, 막았어요.
아, 자폭, 자폭, 자폭.
오늘 아우, 차미님이 잘하셨어요.
차밍님 지금 되게 오래 버티시는데?
아, 막았죠, 이거.
아직도 안 죽었어요, 아직도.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오, 이걸 걸어요? 나이스.
아, 저거 두 명 말고 한 명 더 왔으면은 민 건데 두 명이서 밀어갖고.
그러니까요. 한 명이서 밀었을걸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디바 혼자 밀었을 거예요, 아마. 나머지 다 지인 디바 잡는다고 바빠가지고.
한 명씩 자르면서 지금 오는데.
가동.
또 잡히네요.
경환행님. 하다가 죽었어요.
다시 한번 싸워볼까?
일단 쟤는 궁 3개거든? 공격팀.
네, 이제 경환행님도 궁 줄 거니까 이제 궁 4개 되겠네요.
이제 마지막 궁 싸움일 텐데.
파란 팀이 지금 궁 2개.
마지막 겐에서 겐지 각 보거든요.
겐지가 뒤로 가서. 그렇지.
아, 근데 너무 혼자 들어갔죠.
오, 차맹님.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나오면 지금 조금씩이 너무 뒤쪽에만 보고 있어서.
다 빨아쳤어요. 막았어요. 이걸 막아요. 루시오야 안 돼. 대발아쳤어요.
아, 이거 또 맞았죠.
라스트, 마지막, 마지막.
<laughs> 리퍼. 또 솔저한테 방금 1인궁 썼어요.
거의 이거 마지막 기회인데.
안 돼, 디바님. 뒤로 들어가면 안 돼요.
마지막 기회인데 지금 로우 부서지면 위험하거든요. 마지막 기회인데 이게.
석양?
지금 라인 좋았는데 호응해줘야 되는데 라인
석양? 신사랑님이, 와, 잘하셨다. 2층에 숨어가지고 공 날렸어요. 세 마리.
끝났습니다. 게임 끝난 것 같아요.
또 나왔죠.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아, 진짜 잘 막았네요.
와, 이 수비가 이걸 수비가? 와. 맥크리 나올 것 같은데, 맥크리.
네, 마지막에 잘 돌았어요. 뒤에서
3층에서 2인공 넣고, 나머지 다 때려잡았어요.
바로 겐지 난사로 마무리.
떨어지면서 3광 바로 난사 들어갔죠, 이거.
아, 위도우가 나왔었는데요?
참외님이 잘 비볐어요. 와.